안녕하세요. 푸딩티비예요. 오늘 여러분 병원 탈출 게임 해볼 거예요. 헐, 이거 보세요. 병원이 사악해졌어요. 탈출해야 합니다. 가자. 엄청난 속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원 진짜 사악한 병원이야. 탈출해야 해. 로블록스 병원이 사악해졌어요. 우리는 탈출해야 합니다. 여긴 레이저를 닿으면 안 되죠? 조심, 조심. 이거는 뼈다귀. 뼈다귀를 닿고 가야 한다. 점프, 점프, 점프. 헐. 이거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죠? 아야, 안 돼! 아하, 밑으로 떨어졌다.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밑으로 떨어지면은 큰일 나거든요. 헐, 높은 곳은 꼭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높은 곳은 진짜 위험하거든요. 가자. 블록이다. 가자. 어, 저거 뭐야? 해골이야. 으, 무서워. 이번에는 주사기. 주사기로 밟고 가자. 가자. 어, 뭐야? 밑으로? 어! 아이고. 뭐야, 이거는 뼈야? 뼈네. 가자. 뼈다귀도 밟고 가자. 오케이, 됐다. 여기는 사다리 타고 올라가. 됐다. 여기 저장하고, 이거는 뭐지? 아, 이거는 speedrun. 오. 가자. 호이, 아, 안 돼. 안 돼. 가자. 다시 가자. 점프. 아야. 어, 뭐야. 뭐야, 떨어지지 않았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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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에이, 너무 쉽잖아. 아하하. 점프, 점프, 점프. 이건 뭐야? 어, 뭐야? 아, 이건 엘리베이터 아닌가?
헐. 이번엔 여기로. 어, 뭐야. 헐, 환자가, 환자가 지금, 지금 이렇게 됐어요. 어떡해. 그럼 어떻게 해야지? 뭐야. 들어가. 오이. 헐, 환자한테 잡아먹혔어요, 여러분. 으악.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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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아하하. 다시 가자. 엄청난 속도로. 계속 점프. 가자. 점프, 점프. 가자. 이건 뭐야? 보라 색깔이야? 보라 색깔이네. 아! 헐. 이거 보라 색깔이네. 보라 색깔을 피하고 가자. 어, 이거 심장? 점프, 점프, 점프. 이거 뭐야? 뼈다귀야? 뼈다귀 같은데? 가자. 아하! 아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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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뭐 이건 뭐야? 뼈다귀를 밟고 가자. 가자. 어, 뭐야? 아, 이거는 진짜 같다. 여기가 진짜죠? 여기가 진짜죠? 여기가 진짜죠? 여기가 진짜죠? 여기는 뼈다귀도 밟고 가자. 가자! 어이, 뭐야? 헐, 뼈가 엄청 많아. 이거 갈비뼈네, 갈비뼈. 아닌가? 이거 뼈네, 뼈. 어, 뭐야, 심장! 얼, 무섭다. 올라가. 빨리 올라가. 왔다. 뭐야, 이건? 아, 이거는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해. 어허, 너무 쉽잖아. 점프, 점프. 자, 이거는 여거리 피하고, 갈색 피하고, 가자. 오케이, 왔다. 어, 뭐야, 변기. 어, 으, 하수도 냄새. 하수구 냄새 나요. 아하하. 으아, 하수도 냄새.
다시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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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사다리 타고 올라가. 뭐야? 탈출 성공? 오케이! 탈출 성공이다! 예! 우와, 탈출 성공이다! 탈출 성공! 우와! 어, 이거 뭐야? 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우와, 탈출 성공이다! 자, 이거는 엄청 빨라. 어, 엄청 빠르다. 어쨌든 오늘은 바로 공포의 병원 탈출 게임이었습니다. 안녕!